나는 우주의 인도를 받으며 올바른 길을 걷고 있다. 내 삶의 모든 사건에는 의미와 교훈이 있다. 나는 내면의 친절과 사랑을 세상과 공유하는 사람이다. 나는 감사함을 실천함으로써 더 큰 긍정과 빛을 내 삶에 끌어들인다. 나는 내가 경험하는 모든 순간에 진정한 목적과 의미를 찾는다. 나는 내 존재의 본질을 탐구하고 이해하기 위한 여정에 있다. 나는 순간적인 동시성과 조화로운 삶의 변화를 경험한다. 나는 나의 내적 힘을 인식하고 그것을 발휘하기 시작한다. 나는 나의 삶에서 마법 같은 순간들을 인식하고 기록한다. 나는 4차원 의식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자신감을 갖는다. 나는 내 마음의 열정을 따라 새로운 경험에 열려있다. 나는 현재의 모험으로 미래를 재구성한다. 나는 진정한 자기사랑을 실천한다. 나는 더 밝은 미래로 나아가는 중심에 있다. 나는 새로운 내 인생 이야기의 영웅이다.